얘들아, 엄마가 고향집 리모델링하고 싶어서 그런데 비용 좀 보태줄 수 있니?
문제 없어요, 엄마. 저랑 형이랑 반반씩 낼게요. 여보, 엄마 집 리모델링하라고 200만 원 보냈어.
왜 나랑 상의도 안 하고 보내?
지금 상의하고 있잖아.
이게 상의야. 이건 통보지. 말이 된다고 생각해.
우리 엄마인데 돈 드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내가 보내지 말래? 내 말은.
알았어, 알았어. 그만 잔소리해.
여보, 오늘 엄마 집에 갔는데 고향 집 리모델링하고 싶다고 하시네. 어떻게 생각해?
좋아, 나중에 우리도 휴가 때 가서 쉴 수 있고.
얼마 정도가 적당할까? 같이 정해보자.
200만 원이면 될까?
좋아, 그럼 엄마한테 바로 보내드릴게.
동생은 말 없이 에어컨을 구입했는데
에어컨 샀는데 왜 미리 나랑 상의 안 했어?
집에 필요한 거 사는 것도 잘못이야?
이건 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존중 안 하는 거잖아. 사장님 에어컨 환불해 주세요. 내가 출산 한 달 앞둔 상황에서 친구 여행 간다고 차 빌려주면 우리는 어떡해?
친구가 급하다고 해서 빌려줬지.
상의를 하고 빌려줬어야지. 지금 당장 전화해서 차 돌려달라 그래.
결국 동생은 형에게 도움을 청하는데
차 빌려주는 건 안 되지 않아. 와이프 오면 상의해볼게.
형 차를 뭘 상의까지 해?
알지? 근데 우린 부부니까 어떤 결정도 같이 해야 해. 여보, 재수 씨가 다쳐서 입원했는데 우리 차 며칠 빌려줘도 될까?
심각해. 가져다 써. 나는 요즘 차 거의 안 써.
결정하기 전에 하는 게 상의고 결정한 후에 하는 게 통보야. 내가 먼저 존중 안 하는데 왜 재수 씨가 너를 존중하길 바래?
그 순간 재수 씨가 들어오는데
가방 가지러 왔어.
가방은 왜?
내일 여행 가려고.
왜 나랑 상의도 안 하고 여행을 가?
지금 상의하고 있잖아. 먼저 결정하고 나중에 상의하는 게 당신 스타일 아니야?
아내의 역공으로 정신 차린 남편이 통쾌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